안녕하세요. 저는 육육일공공 프로젝트의 편집장 겸 발행인을 맡고 있는 김지양입니다. 어, 육육일공공은 짐작을 하실 수 있겠지만 어, 여자 육십육 사이즈 이상, 남자 백 사이즈 이상을 가리키는 용어고요. 어, 그 사실 육십육 그리고 이제 백이라는 숫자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일 뿐이고, 어, 사실 아주 마른 사십사 사이즈나 제로 사이즈가 아닌 이상 뚱뚱한 것으로 그냥 모두 치부해버리는 이 현실에 그냥 보통 사람들, 그리고 그냥 나는 나일 뿐인 우리 모두를 위한 패션 컬처 매거진입니다. 사실 모델들한테 어, 쓰리 사이즈라고 하잖아요. 몸매는, 그러니까 자기 신체 사이즈는 하나의 이력서와 같은 건데, 그런 모델들도 밝히지 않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몸무게거든요. 그런데 제 몸무게는 되게 공공연한 비밀이라서 말씀드리면 저는 칠십 킬로그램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제가 칠십 킬로그램인 줄 아무도 잘 모르세요. 근데 또 재밌는 건 제가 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나갔을 때 사람들이 저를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지 않느냐고 물어보시곤 했었거든요. 아, 숫자라는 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구나. 그냥 이게 굳이 뭐 플러스 사이즈를 위한 일이 아니다라는 걸 자각한 순간 이걸 하게 된 것 같아요. 긴 이야기가 있는데요. 요즘은 컨텐츠를 사람들이 굉장히 쉽게 생산하고 쉽게 소비해요. 물론 온라인이라는 매체의 특성상, 어, 더 전파력이 좋고 더 많은 사람에게 다가갈 수는 있겠죠. 근데 거기에 얼마만큼의 진심을 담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어, 그러니까 웹이라는 매체가 사실 좀 폭력적이죠. 특히 뚱뚱한 여성들에게. 네. 음, 제가 처음 어떤 웹에 제 기사가 노출됐을 때 그때 헤드 타이틀이 뭐였냐면 뚱뚱한 여자 대표하는 모델 될래요 였어요. 근데 사실 되게 날씬한 마른 모델이 나왔을 때 말라깽이 여자 대표하는 모델 될래요? 라고 얘기하지 않았을 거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은 그냥 나를 어떤 직업인으로 보는 게 아니고 그냥 하나의 가십으로 생각하더라고요. 제가 이 잡지를 기획하면서 사람들이 왜 벽장에서 나오는 것처럼 사이즈와 상관없이 자기를 표현하고 행복하고 아름다우, 아름답다는 걸 자각하기 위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을 웹에 그런 컨텐츠들을 그대로 노출했을 때 그 사람들을 보호할 수 있는 보호막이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욕먹는 건 괜찮아요. 제가 사람들이 뭐 악플을 달고 뭐 뚱뚱하다는 둥 뭐, 뭐 인신공격을 하던 그런 건 괜찮아요. 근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제가 초대한 손님이나 마찬가지고 제 친구들일 수도 있고 그 사람들을 어, 행복하게 하면서도 그리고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다 나온 결론이 종이 매체로 발간을 하는 거였어요. 어, 되게 재미있는 리워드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전문가 저희 이제 뷰티 디렉터에게 직접 배우는 뭐 메이크업 기술이라든지 초보자도 뭔가 전문가처럼 메이크업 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걸 배워가실 수 있는 메이크업 프로, 그, 어, 세미나도 준비되어 있고요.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희가 innocent pleasure라는 게 있어요. 뭔가 입은 즐거운데 죄책감을 가지는 고칼로리 음식들을 먹는 거를 guilty pleasure라고 하거든요. 그거랑 반대되는 정말 음식에 대한 순결한 쾌락에서 출발한 식사 모임이에요. 그래서 옥상 바베큐 파티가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사실 저도 지금도 사실 그렇게 아주 옷을 잘 입는 편은 아니지만 굉장한 패션 테러리스트였거든요. 그리고 이제 오버사이즈인 여성들이 혹은 뭐 남성분들도 그렇고 어떻게 옷을 입어야 될지 몰라요. 그리고 어디서 옷을 사야 될지도 모르고. 그래서 그분들을 어, 왜 어떻게 옷을 입고 있기, 입고 있길래 뭔가 뚱뚱해 보이는 것과 별개로 되게 안 예쁘다는 생각이 들 수 있는 어떤 패션 테러리스트들을, 그리고 조금 더 옷을 잘 입고 싶은 그런 분들을 위한 이제, 어, 패션 세미나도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저희 구월에 가을호가 나오면, 어, 여러분들 모시고 런칭 파티를 하려고 해요. 이 공간에서. 그래서 창간호가 이번 달 말에 나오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후원이 이제 차곡차곡 모여서 저희가 이제 가을호, 그 이 펀딩이 성공하면 가을호가 이제 출간이 되면 그 가을호와 네, 창간호를 가지고 여러분을 이 공간에서 모시고 저희가 뭐 공연도 할 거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저희가 이제껏 준비하면서 이제 기사들을 준비했었던 것들이나 이런 것들 전시하고, 음, 그리고 또 간단한 다과, 맛있는 것들이 또 좋은 자리에 빠질 수 없죠. 그래서 그런 것도 준비해서 네, 어, 파티도 준비되어 있고요. 보통 사람들이 예뻐지고 싶어서 다이어트를 많이 하세요. 근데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 왜냐면 당신은 그냥 지금도 그대로 예쁘거든요. 음.